이것은 단순한 트럭이 아니다. 도로 위에서 첫눈에 시선을 사로잡는 강렬한 레드 컬러의 픽업트럭, 마치 예술 작품처럼 완벽하게 다듬어진 존재다. 남성적인 힘과 럭셔리의 품격을 동시에 품은 이 차량은 단 한 번의 등장만으로도 도시의 공기를 바꿔 놓는다. 전면부의 대형 크롬 그릴은 강력한 자신감을 표현하고 헤드라이트는 마치 맹수의 눈처럼 예리하게 빛난다. 이 픽업은 단순한 운송수단이 아니라 성공한 사람의 상징이라는 메시지를 전한다. 도로 위에서 이 차를 몰고 나가면 모든 시선이 당신에게 집중된다. 이 차의 디자인은 전통적인 픽업의 강인함을 유지하면서도 롤스로이스나 벤틀리 같은 럭셔리 브랜드의 품격을 그대로 담았다. 긴 보닛, 섬세한 곡선, 그리고 완벽한 도장 마감. 그 모든 것이 이건 단순한 트럭이 아니다 라고 말하고 있다. 레드 컬러는 이 차량의 상징이다. 불타는 열정, 자신감, 그리고 자유의 상징. 한국 도심 속을 달릴 때마다 붉은 차체가 햇빛을 반사하며 주변의 모든 차들을 평범하게 만들어버린다. 차체의 라인 하나하나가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되어 속도와 안정감을 동시에 잡았다. 실내로 들어가면 완전히 다른 세상이 펼쳐진다. 최고급 가죽 시트, ambient light, 그리고 디지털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미래적인 분위기를 완성한다. 스티어링 휠은 손에 착 감기며 계기판은 완전히 디지털로 구성되어 있다. 마치 고급 제트기의 조종석에 앉은 듯한 느낌. 운전자는 단순한 드라이버가 아니라 조종사가 된다. 이 트럭은 강력한 엔진 성능으로 유명하다. 고출력 터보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어 도심에서는 부드럽고 조용하게, 고속도로에서는 폭발적인 힘으로 달린다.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단 사 초대에 도달하며 트럭의 한계를 넘어선 퍼포먼스를 보여준다. 소리까지 다르다. 저음의 묵직한 엔진 사운드는 듣는 이의 심장을 울린다. 하지만 이 차가 진정으로 특별한 이유는 감성이다. 기술과 디자인의 완벽한 조합 속에서 운전자는 감동을 느낀다. 비 오는 날, 도심 속 빛나는 도로를 달릴 때 이 트럭은 마치 한 편의 영화 속 주인공처럼 당신을 빛나게 만든다. 옆 차선의 사람들은 스마트폰을 꺼내 사진을 찍는다. 왜냐하면 이 차는 보기만 해도 특별하기 때문이다. 후면부는 단단하고 안정감 있는 디자인으로 마무리되었다. 엘이디 라이트 바가 좌우로 길게 뻗어 있으며 트렁크 게이트에는 브랜드의 로고가 고급스럽게 새겨져 있다. 픽업 트럭의 실용성을 유지하면서도 디자인의 완성도를 놓치지 않았다. 넓은 적재 공간은 캠핑, 아웃도어, 비즈니스 등 어떤 상황에서도 완벽히 어울린다. 서스펜션은 전자식으로 조정되어 노면 상황에 따라 즉시 반응한다. 덕분에 도심 주행에서도 부드럽고 오프로드에서도 강인하다.